샬롬, 10월 7일 화요일 성경의 숲과 나무로의 묵상 산책. 오늘 본문은 역대하 20장 1절에서 19절 말씀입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위기의 순간에 보여야 할 믿는 이의 모습은 무엇인가 라는 주제입니다. 갈수록 세상이 흉흉해지고 있습니다. 전체주의의 조짐이 보이고 자연재해는 빈발하고 평화는 사라지고 있습니다. 생존 위기에서 비롯된 두려움은 증폭되어 갈수록 사람들의 삶이 거칠어지고 있습니다. 위기가 안팎으로 파도처럼 밀려옵니다. 매 순간 닥치는 위기 앞에서 우리 믿는 자는 어떤 모습을 보여야 할지 본문을 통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절에서 4절입니다. 그 후에 모압 자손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함께 와서 여호사밧을 치고자 한지라. 어떤 사람이 와서 여호사밧에게 전하여 이르되 큰 무리가 바다 저쪽 아람에서 왕을 치려 오는데 이제 하사손 다말 곧 엔게디에 있나이다 하니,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낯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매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모압과 암몬 자손들이 마온 사람들과 동맹하여 유다를 치려고 합니다. 여호사밧의 정보원들은 적군이 사해 남동부 에돔 쪽에서 와서 엔게디에 집결해 있음을 알립니다. 여호사밧은 두려움에 휩싸였으나 즉각 얼굴을 돌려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리고 온 유다에도 금식을 선포하고 겸비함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도록 선포합니다. 왕과 백성들은 하나님을 찾고 찾았습니다. 스스로 낮추고 그의 얼굴을 찾는 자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실 것을 약속하셨기에 모두가 엎드려 자비를 구합니다. 신앙이 드러나는 순간은 위기 앞에서입니다. 먼저 모범을 보일 때 구성원들이 따라 배우게 되어 있습니다. 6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하늘에서 하나님이 아니시니이까? 이방 사람들의 모든 나라를 다스리지 아니하시나이까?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이시여, 전에 이 땅 주민을 주의 백성 이스라엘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을 주께서 사랑하시는 아브라함의 자손에게 영원히 주지 아니하셨나이까?
여호사밧은 언약을 상기시키며 약속의 땅을 보존해달라고 호소합니다. 그가 아는 하나님은 조상들과 언약을 맺은 분이자 땅의 모든 이방 나라를 다스리는 왕이십니다. 권세와 능력을 손에 쥐고 통치하십니다. 그가 그 땅을 주셨으며 성소를 지게 하셨고 어떤 재앙이나 환난에도 부르짖어 간구하면 구원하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또 과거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은 암몬, 모압, 에돔 사람들이 형제들이니 건드리지 말라 하셔서 기꺼이 은혜를 베풀었습니다. 그런데 이제와 은혜를 악으로 갚으려 하는 태도를 보시라며 적극적으로 개입을 요청합니다. 그는 언약을 기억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기억을 촉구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알고 기도하는 일은 하나님의 성품에 기댄 믿음의 기도입니다. 18절 19절입니다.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여호사밧이 성전뜰에서 기도하자 유다 온 백성도 너나 할 것 없이 기도에 동참합니다. 기도가 끝나자 하나님은 야하시엘에게 성령을 보내 응답하십니다. 그는 레위인 중 찬양과 악기 연주를 맡은 아삽의 자손입니다. 하나님은 야하시엘을 통해 두려워 말고 놀라지 말라라고 권고하시고 이 전쟁이 자신의 전쟁이며 너희가 할 일은 서서 나의 구원을 보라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놀랍게도 백성들이 그곳에서 해야 할 일은 대열을 이루고 서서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홍해에서의 장면을 떠오르게 됩니다. 그때도 지금도 백성들에게 요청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찬양하며 그분 앞에 경배하는 것입니다. 내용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위기가 닥치면 정신없이 해결책부터 찾아 나섭니다. 돈과 배경을 이용해 서둘러 위기를 잠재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분의 약속과 살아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조급한 마음이 들더라도 먼저 신뢰하며 기도해야 합니다. 찬양과 경배 가운데 기다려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